2부 첫 시간으로 농지투자 이것만큼은 알고 가자 윌키 임기영님입니다. 임기영님은 우리 부꿈사의 리더시죠. 현업에 또 근무를 하고 계시면서도 실전 투자의 대가이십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꿈사 윌키 임기영입니다. 일단 주말 쉬는 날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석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도 퀄리티 높은 스터디가 되기 위해서는 사실 참여를 많이 해주셔야지 스태프분들이나 다른 분들이 많이 준비를 하실 수 있으십니다. 다음번에도 더 많은 참여를 해주셔서 스터디의 퀄리티를 많이 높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농지투자 이것만큼은 알고 가자 설명에 앞서가지고 방금 송동현 팀장님의 강의 중에서 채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주식 투자를 하고 난 다음에 채권으로 넘어간다는 내용을 들으면서 사실 예전에 읽었던 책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시골의사 박경철 저자의 부자경제학이라는 책에 보면은 부자들의 돈의 흐름에 대해서 기술을 하고 있는데요. 왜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주식시장이 선행지표를 뜻하잖아요. 사실 경기에 대한 선행지표인데 부자들은 그렇답니다. 경기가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은 사실 먼저 주식에 돈을 투자를 하겠지요. 그러면은 주식시장이 점점 더 상승을 하게 되고, 그러면은 개미들은 그 상승한 주식시장을 보고 또 따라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다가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 고점에 올라왔다 싶으면은 부자들은 다시 거기서 돈을 빼는데 그때 개미들은 물리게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돈이 또 어디로 가냐면은 부동산으로 사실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과열이 되면은 부자들은 돈을 빼고 부동산에 투자를 하게 되고, 그러면 또 개미들은, 무지한 개미들은 부동산에 돈이 많이 몰리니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니까 또 그제서야 돈을 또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부동산이 버블이 또 되게 되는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나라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부동산 버블의 징조가 보이면은 사실 담보대출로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금리를 조금씩 올리게 되죠. 그래서 부동산 버블을 잠재우려고 하죠. 그때 이미 사실 부자들은 채권에 돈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했다시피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사실 또 채권 가격이 떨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부자들은 또 그때 또 무지한 개미들한테 채권을 팔고 또 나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또 경기가 또 침체가 되겠죠. 돈이 묶이니까. 그러면 또 나라에서는 금리를 인하를 하게 되고, 그러면 또 주식시장에 돈이 몰리고 부동산 경기가 살아나고, 이런 식으로 경기가 계속 순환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은 사실 부동산 시장이 크게 좋지 않다고들 합니다. 그죠? 그런데 주식시장이 분명 지금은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만큼 이 어느 때가 되면은 사실 또 부동산으로도 많은 돈이 또 몰리게 될 거고, 부동산 지금은 사실 또 하향 시장이긴 하지만은 곧 있으면은 회복 시장이 될 거라고 사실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아파트 값이 많이 떨어져 있는 건 사실인데 추후에는 아파트 값도 제자리로 <clears throat> 오게 될 것 같고요. 사실상 앞으로는 또 토지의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또 줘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떨어졌다. 미친놈.
지난 정기 스터디 때 제가 발표했는 내용들 기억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발표를 토지 이용 계획 확인원 열람과 그리고 국토계획법에서 지정하는 용도 지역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SK도 기준으로. 어, 2층.
한번 기억을 떠올리면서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지투자. 사실 농지투자를 준비하게 된 게 최근에 주말 농장이라든지 전원주택 용지에 관련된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투자의 원칙 중에 하나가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토지 중에서도 그나마 싼 토지가 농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농지를 어떻게 싸게 구입을 해서 어떤 식으로 하면은 또 비싸게 팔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던 차에 한번 이번 강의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농지에 대해서 먼저 알고 가시는데요. 자, 농지에 대해서 한번 기술해 봤습니다. 보시면은 지난 시간에도 한번 언급해드렸던 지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28가지 법정 지목 가운데서 전답과를 포함한, 전답과는 당연히 농지고 전답과를 포함한 이외에도 사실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이용되는 토지, 이때 다년생 식물이라 하면은 목초라든지 약초라든지 인삼, 그리고 과수, 그리고 유실수, 이와 같은 2년 이상의 생육기간이 가지는 그런 작물들을 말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목상은 전답과는 아니지만 농작물 경작지로 이용 중인 그런 토지를 모두 농지라고 봅니다. 이는 뒤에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현황상 농지라고 보면은 사실상 지목은 전답과가 아니더라도 현황상 농지라 보면은 농지로 본다라는 게 농지법에서 정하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은 농지 여부의 판단인데요. 이 여부의 판단이 왜 중요한지는 밑에 보시면은 사실 농지를 취득할 때는 꼭 필요한 서류가 있는데 그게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이라는 서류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구매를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경매로 입찰을 하려고 하는 농지가 내가 봤을 때는 분명히 농지는 아니었는데, 그리고 또 토지 이용 계획 확인을 열람해 보니까 전답과는 아니었는데 실질적으로 현황상 농지로 이용되고 있다면은 그건 농지로 봅니다. 그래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농지 여부의 판단은 공부상 지목 여하에 불구하고 당해 토지의 사실상의 현상에 따라 판단하여야 한다라고 또 기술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농지의 구분을 보시는데요. 기존에 절대농지와 상대농지라고 해서 절대농지는 정말 농지로밖에 사용할 수 없는 것, 그리고 상대농지는 경우에 따라서는 농지 이외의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는 농지로 절대농지와 상대농지로 구분을 했는데, 근래에 들어서는 보시다시피 권역별 농지 보전 방식으로 농업진흥지역을 지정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농지법에서 시도지사가 어디 도시지역 내의 녹지지역과 관리지역, 그리고 농림지역, 그리고 자연환경보전지역이 대상으로 해서 농업진흥지역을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분화하면은, 잠시만요. 세분화하면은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으로 구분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결론을 내리면은 농지란 농업진흥지역 안의 농지와 농업진흥지역 밖의 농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 농업진흥지역 안의 농지인지 밖의 농지인지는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은 지난번에 같이 공부했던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에서 열람을 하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은 농업진흥지역의 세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에 대한 내용은 뒤에서 차차 나오니까 집중해 주세요. 농업진흥지역의 세분화하면은 두 가지로 나뉘죠. 농업진흥구역과 농업보호구역. 사실 내용은 많은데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농업진흥구역은 정말로 규제가 심하고 농지 이외로는 어떠한 용도로도 사용하기 힘든 지역이다, 힘든 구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농업보호구역은 반대로 농업진흥구역의 환경보존을 위해서 보호구역을 따로 지정을 해놓은 곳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농업진흥구역보다는 농업보호구역이 이용 제한이라든지 규제가 많이 완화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농업보호구역 안에 농지를 보실게요. 자, 농업보호구역 안에 농지 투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자, 여기 보시다시피 농업보호구역은 저수지 등 농업진흥구역에 필요한 수공동의 직접 유역 안에 있는 토지에 지정되다 보니까 사실상 전원주택 용지로서의 어떤 주변 경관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싸게 취득할 수 있는 전원주택 용지로서도 적합하고요. 또 전원주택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투자처입니다. 그리고 농업보호구역 안에서는 농업진흥구역과 달리 1,000제곱미터 미만의 부지 위에는 단독주택을 건축할 수 있는 허가가 농업인만이 아닌 농업인이 아니더라도 누구라도 지어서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농업보호구역의 전원주택 용지로서의 손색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농업진흥구역 같은 경우에는 농업인만이 660제곱미터 위 대지 위에 농업인 주택을 지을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농업보호구역 안이 그만큼 이용 제한이라든지 규제가 완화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결론을 내리면은 기왕 만약에 농업진흥지역 안에 구역이라면은 농업보호구역이 낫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농지에 투자를 해야 될까라는 물음에, 자, 농업진흥지역 밖의 농지가 당연히 괜찮겠죠. 그 중에서도 계획관리지역 또는 자연녹지지역 안의 농지라면은 그나마 개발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사실 투자 대상으로 삼기에 상당히 적합합니다. 지난 시간 제가 국토계획법에서 지정하는 용도지역을 설명을 드릴 때 왜 도관농자라고 저희 외우지 않습니까? 왜 도시지역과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인데 도시지역 내에서도 주상목록이라고 해서 녹지지역이 있어요. 근데 그 녹지지역 안에서도 자연녹지지역, 자연녹지지역은 그나마 도시지역으로의 편입이 상당히 빨리 되기 때문에 투자하기에도 적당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또 특히나 관리지역 안에서도 계획관리지역이나 생산관리지역, 보전관리지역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도 계획관리지역이 상당히 투자 대상으로 적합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농지하고도 사실 상당히 일맥상통한 부분이 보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또 물건을 찾다 보시면은 지도상으로든 아니면 물건을 이렇게 직접 임장을 가셔 보셨을 때 답물건 있잖아요. 지목상 답물건. 지목상 답이라면은 농지 중에서도 논을 말씀을 드리는, 논을 말하는데 일반적으로 경지 정리가 아주 잘 돼 있는 논이다, 답물건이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농업진흥지역 안에 농지일 가능성이 상당히 농후하고, 그런 경우에는 개발 허가라든지 전용 허가가 잘 나지 않기 때문에 투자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은 사실상 농업진흥지역 안에 땅이 좋지는 않은 건 알겠는데, 만약에 저희가 농업진흥지역 안에 땅을 사서 그 땅이 해제가 돼서 농업진흥지역 밖의 땅으로 만약에 바뀌었다면은 어떨까요? 그럼 대박이죠. 예, 아무래도 투자처로서 상당히 손색이 없는 투자처입니다. 근데 그런 해제 요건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농업진흥지역의 해제 요건으로는 먼저 이제 용도지역이 변경된다든지 농지 전용 협의로 인한 해제를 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지역의 여건 변화로 인해 가지고 도로라든지 철도가 생깁니다. 그리고 택지라든지 산단이 지정이 되고, 그러므로 해서 집단화된 농지와 분리된 짜투리 토지에는 농업진흥지역의 해제 요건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이 경우에는 집단화된 규모가 토지의 면적이 2만 제곱미터 이하일 때 가능합니다. 2만 제곱미터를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2헥타르죠. 이거 2헥타르 이하일 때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투자 목적으로 농지를 취득하고자 할 때 정말 간과하지 말아야 될 중요 사항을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이제 농지 전용이 가능한지, 농지 전용과 관련된 부분은 뒤에서 살펴볼 건데 농지 이외의 용도로 전환이 가능한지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농지 전용이 가능한지 여부와 가능하다면 그 난이도와 경제적 효과를 분석을